최근 우리나라 드라마 중 가장 핫한 드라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더 글로리가 아닐까 합니다. 이 드라마가 인기를 끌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과거의 학교 폭력 연루 사건이 폭로되는 등 여파가 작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를 계기로 세계 각국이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성찰을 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한편 일본에서도 더 글로리의 인기는 상종가를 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재팬에서도 연일 Top ten 일 위에 랭크되며 여러 매체에서 연이어 더 글로리에 대한 분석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엔카운트라는 매체의 기사와 일본 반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삼 주 연속 일 위의 한국 드라마 더 글로리, 기독교와 바둑이 얽혀있는 참신한 스토리. 넷플릭스 비영어 부문 순위의 한국 드라마 네 편. 넷플릭스에서 방영 중인 한국 드라마 더 글로리가 글로벌 인기를 끌고 있다. 이 드라마는 삼 주 연속 주간 티비 Top ten 비영어 부문의 세계 랭킹 일 위에 올랐고, 일본에서도 오늘의 티비 프로그램 Top 텐에서 연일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이번 주 넷플릭스 공식 집계에 따르면 이 드라마 누적 시청은 사억 천삼백오만 시간으로 이 부문 역대 시청시간 육 위로 올라섰다. 주목되는 것은 넷플릭스의 티비 비영어 부문 글로벌 십 위 안에 한국 작품이 네 편이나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다. 압도적 일 위는 누적 시청 십육억 오천사십오만 시간을 기록한 오징어 게임, 사 위에 좀비를 소재로 한 지금 우리 학교는, 육 위에 더 글로리, 칠 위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변호사를 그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이다. 더 글로리는 이 부 팔 회가 개봉된 지 한 달도 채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시청시간이 늘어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파리의 연인, 도깨비, 태양의 후예, 시크릿 가든 등 대박 드라마를 만들어낸 히트 작가 김은숙 씨가 직접 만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파트 원이 개봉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파트 투가 개봉된 충격의 복수 드라마이다. 고등학생 시절 비참한 학교 폭력을 당한 여주인공이 십팔 년 뒤에야 가해자에게 차례로 복수를 해나가는 서스펜스 작품으로 온몸에 화상투성이의 초등학교 교사 문동훈을 연기한 배우 송혜교의 차가운 표정에 압도된다. 웃지 않는 동훈은 과거 학폭그룹의 리더이자 현재는 갑부 사장과 결혼해 딸을 둔 기상캐스터 박연진, 임지연 분, 골프장을 운영하며 부유층과 연결된 정재준, 박성훈 분, 재준의 잔심부름꾼 역할의 송명호, 김건우 분, 약물 의존 중인 화가 이사라, 김히어라 분, 승무원 최혜정, 차주영 분 등을 단죄한다. 시청자들은 동훈이 설계한 치밀한 덫과 그것으로 내몰리는 학폭그룹의 파멸에 큰 쾌감을 느낄 것이다.
이 드라마 포스터에 등장하는 꽃은 나팔꽃으로 영문명은 모닝 글로리이다. 꽃말은 기쁜 소식이다. 동훈의 복수가 시작됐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 정확한 품종은 독을 가진 악마의 나팔꽃으로 불리며 수술용 마취제로 외과 수술에도 사용된다. 동훈의 강력한 조력자로 그녀에게 바둑을 가르친 주여정, 이도현 분이 성형외과 의사로 설정된 것도 드라마 제목과 강한 연관이 있는 것이다. 매회 오프닝 영상에서는 동훈에게 달라붙는 뱀이 강한 임팩트를 주지만 기독교에서 뱀은 인간에게 원죄를 가져다 준 사악한 동물로 허물갈이를 반복하기 때문에 죽음과 재생을 상징한다. 신으로 숭배되는 한편 그 독으로 사람들에게 죽음을 가져다주는 양의적 존재이다. 왕따를 당한 굴욕의 나날에서 일어선 동훈은 뱀과 같은 존재이고 남편의 가정폭력의 피해자 강현남, 염혜란 분으로부터 경의의 눈길을 받는 것도 이런 배경 때문이다. 그 독은 극중에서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연지는 의사 여정으로부터 독에 중독되었다며 당황하고 색맹 이상이 있는 재준은 바로 동훈의 계략으로 독에 중독되어 비참한 최후를 맞는다. 이렇게 학폭그룹은 서로 의심하고 반목하며 자멸해간다. 고교생 때와 달리 판세가 줄줄이 역전되는 모습은 마치 바둑 승부 같다. 이 바둑도 오프닝 영상에 등장해 스토리 전개를 예언하고 있다. 주의가 필요한 것은 단순한 복수만이 아니라 부모의 존재가 깊이 그려져 있다는 점이다. 동훈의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으로 딸을 고교 퇴학으로 몰아놓은 피도 눈물도 없는 어른이다. 기상캐스터 연진의 어머니도 마지막에는 딸을 배신하고 자신만 살 궁리를 한다. 한편 가정폭력의 피해자인 현남은 자기 몸을 희생해서 딸을 지키려 한다. 여정을 돕는 성형외과 의사인 여정의 어머니도 아들이 입은 마음의 상처를 걱정하고 있다. 연지는 어린 딸이 있어 엄청나게 예뻐하지만 그것은 오로지 사장 부인인 자신이 행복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기 때문이다. 딸의 친아버지가 재준임을 남편에게 숨기고 있는 연지는 재준이 딸의 출생 비밀을 밝히자 광란 상태에 빠진다. 재준이 보여주는 친딸 집착은 지위, 권력, 재산 모든 면에서 자신보다 더 빵빵한 연진의 남편에 대한 복수이기도 했다. 그러나 이 복수는 성취하지 못하고 수렁으로 빠져든다. 촘촘한 캐릭터 설정을 포함해 깊이가 장난이 아니다. 한국 드라마의 정통한 방송 작가는 이렇게 말한다.
우선 기독교의 바둑이라는 조합이 참신합니다. 황당하다고도 생각되는 줄거리도 최종회에서 복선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거기다가 배우들의 능란한 연기로 시청자들을 쭉쭉 끌어당깁니다.
또 다른 학폭의 피해자였던 화상투성이의 여성이 사실 송명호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고 있었다든가, 체포되어 수감된 연지는 그 사실을 평생 알 수 없는, 즉 그것이 최강의 복수가 되고 있는 점이 참으로 심오합니다. 시청자들은 다시 한번 오프닝 영상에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는지 추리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입니다.
세계적 대히트를 배경으로 한국 언론에서는 제이 탄의 방영을 희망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번 시리즈 마지막 회에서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한 주인공 동훈과 의사 여정이 냉혹한 살인자에 대한 복수를 향한 모습이 그려졌다. 속편은 크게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어서 일본 반응입니다.
전회차를 한 방에 다 보고 또 한 번 더 봤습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각본과 그에 뒤지지 않는 배우들입니다. 제작진도 우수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괴롭힘의 내용도 실제로 있었던 일인 것 같고 지금까지의 괴롭힘을 당한 피해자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이 탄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만 뭐 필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만약에 있다면 그 수용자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뿐이고 형무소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한정되어 있을 것도 같아서요. 문동훈이 강현남에게 가정부를 구한다고 문자를 보낸다는 점, 최혜정의 전 약혼녀의 어머니가 돈을 빌릴 때 우대해 주겠다고 하는 점 등으로 미뤄보면 이 탄의 도입이라는 느낌이 든다. 시청률이 좋으면 이 탄을 제작할 예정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어쨌든 연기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의 리얼감으로 시각적, 감정적으로 먹먹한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혜란의 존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좋아하는 여배우 중 한 명입니다. 아직 중간이지만 학폭그룹 네 명의 존재감과 연기가 훌륭하다. 꼭 이 사람들을 해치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얄밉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연약함 같은 게 있어서 너무 매력적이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goodbye.